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10월 21일 현재 시간이 10시 40분인데요. 엘비가 영업 양수도 계약 체결 소식이 있어서 이렇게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이 소식을 좀 살펴보시도록 하죠. 오전 장 시작하자마자 엘비에서 공시가 나왔습니다. BW를 발행을 했는데요. 요거 좀 살펴보시면요. 일단 발행 금액이 570억 원이고요. 자금 조달 목적을 보시면 타법인 증권 취득 자금, 570억 원으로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행사가액 결정 방법을 좀 보시면 뭐 특별히 중요하진 않는데 간단하게만 잠깐만 볼게요. 이사의 결일 전일을 기산으로 해서 1개월 가중산술평가, 일주일 가중산술평가, 최근일 가중산술평가를 산술 평균한 가액과 나누기 3한 가액이겠죠. 그리고 그거랑 최근일 가중산술평가가 청약일 전 3거래일 종가 산술평가 중 높은 가액으로 하되 뭐 원 미만을 절상한다. 요거는 이제 뭐 우리가 계산하자는 게 아니라 왜 이거를 말씀을 드렸냐면 일각에서는 이것 때문에 엘비가 최근 주가가 좀 별로 안 좋았다라고 하시는 분도 있는데요. 뭐 만약에 그런 이유였다면 이제 뭐 악재는 어느 정도 해소가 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근데 사실 근원적으로는 단기적으로 지금 엘비가 노리고 있는 거는, 기다리고 있는 거는 베트남 소식인데요. 일단 그것도 좀 나와야 되겠고요. 발행 주식은 이만큼 되는 거고요. 보통주로 발행을 했고요. 뭐 이거는 이제 뭐 잘 아시는 거죠. 리피싱에 관한 거. 뭐 이렇게 설명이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청약일은 어저께였고요. 납입일도 어저께였습니다. 그 발행 대상자는 남윤재 씨인데 좀 전에 목적이 타법인 증권 취득이었잖아요. 그래서 타법인 증권 취득하는 회사가 FA인데 거기 회사 대표입니다. 남윤재 씨가요. 그리고 곧장에서 또 뉴스가 나왔죠. 타법인 주식 및 출자 증권 양수 결정이라는 소식이 나왔는데 이것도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타법인 주식 및 출자증권 양수 가지고 오는 거를 결정을 했다고 합니다. 그 회사는 FA인데요. 좀 전에 보셨죠? 그 회사 대표 남윤재, BW 발행하는 대상이 남윤재 씨였잖아요. 이 회사 FA 대표가 남윤재 씨이고요. 이 회사의 주식은 28,000주 있는데 이번에 가지고 오는 양수 주식수는 28,000주로 100% 다 가지고 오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양수를 하냐고 봤더니 현금이랑 BW인데요. 현금은 약 450억, 그리고 BW는 570억. 그래서 총 양수 금액이 약 1,020억 원, 1,020억 원을 어떻게 갖고 왔나 봤더니 현금으로 약 450억, 그리고 BW로 약 570억 원을 이렇게 갖고 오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뭐 요건 외부 평가에 대한 건데 삼도 회계법인이 외부 평가를 했고요. 그래서 요 당시 때 자산 평가액이 이만큼에서 이만큼 범위로 산출되었다고 하고요. 중요성 관점에서 부적당하다고 판단할 만한 근거가 발견하지 않았다. 그래서 요렇게 평가를 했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엘비가 에프에이를 인수한 목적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고 있는데요. 첫 번째, 안정적인 재무수익 창출. 예, 안정적인 재무수익 창출. 이건 잠시 후에 또 말씀을 드릴게요. 그리고 바이오 사업가의 시너지 극대화가 양수를 하게 된 주요 목적이 되겠네요. 그래서 BW 발행이랑 그리고 타법인 주식 및 출자증권 양수 결정 때문에 주권 매매 거래가 정지가 됐습니다. 우회상장 여부 충족을 하는지 요건을 충족하는지 때문에 정지가 됐고요. 그래서 언제까지냐 봤더니 우회상장 여부 통지일까지, 예, 통지해주면 곧장 다시 재개가 됩니다. 그 다음 곧장에서 뉴스가 또 나오는데요. 엘비, 에프에이 인수로 안정적인 유동성을 확보를 했다. 그래서 좀 전에 목적을 보셨죠. 양수한 목적 첫 번째, 안정적인 유동성 확보. 그 다음 시너지 효과 극대화인데, 사실 그저께 우리가 아필리아를 복귀를 해봤죠. 그러면서 우리가 이제 대충 봤는데 잘 아시다시피 엘비의 지금 가장 큰 단점이, 기대는 좋아요. 앞으로 정말 기대성, 성장성은 기대가 되는데 당장 눈에 보이는 무언가가 없다는 거죠. 무형자산은 확실히 있는데 이 무형자산을 실제적으로 이끌어줄 다음 단계로 나가야 하는데 그게 없다는 게 현재 엘비의 문제점이에요. 그래서 사측에서도 현금 흐름 개선시키기 위해서 아필리아 같은 경우는 이미 승인 받은 거잖아요. 그래서 그 목적으로 사왔는데 좀 더디고 있고, 그리고 근간이라고 할 수 있는 리보도 좀 많이 지쳐지고 있고, 또 하나의 상품으로 부족하니까 대표 상품 두 개로 만들 거라 라고 얘기를 하면서 이뮤노믹도 사왔는데 이뮤노믹도 사실 생각보다 좀 지쳐지고 있어서 좀 문제가 되고 있죠. 이게 좀 단점인데, 항서 쪽에서 로열티 받는 거 빼면 자회사 화진메디컬 주사기도 기대가 되고 있고요. 요 항서 로열티 그다음에 주사기 정도 빼면은 특별히 현금 창출 능력이 많이 떨어져요. 그래서 일각에서는 관리 종목 되는 거 아니냐라는 악성 루머도 나오는데 이번 건으로 해서 관리 종목 악성 루머는 좀 벗어날 수 있을 것 같고요. 왜냐하면 곧장 현금 흐름이 생기니까 가능할 것 같습니다. 또 회사에서 말했던 지금은 엘비가 운수 장비 섹터에 있죠. 그래서 바이오로 업종을 변경시킬 거다라는 목표를 갖고 있는데 요게 된다면 바이오 이제 업종 매출 비중이 50%가 넘기 때문에 바이오 섹터로 전환이 가능해 보입니다. 그래서 내년에는 항서 로열티, 그리고 이번에 인수해온 요 에프에이, 그리고 화진의 주사기, 그리고 사실 내년에 아필리아 매출도 있다면 그리고 또 백신도 글쎄 뭐 지금 당장에 좀 지지부진하지만 뭐 베트남 당국에서도 빠른 결정을 내주겠죠. 요 백신, 그리고 리보세라닙까지 나온다면 아마도 내년에는 바이오 업종으로 전환이 가능해 보입니다. 그래서 요게 의의인 것 같고요. 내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엘비가 체외 진단 의료기기 기업인 에프에이를 인수하면서 신규 바이오 사업, 요걸 인수해서 신규 바이오 사업이 있잖아요. 플러스 안정적인 현금 창출까지 확보를 했다고 합니다. 엘비는 어저께 이사의 결의를 통해서 에프에이 인수를 위한 주식 매매 계약을 체결했죠. 그래서 에프에이 지분 28,000주 양수와 함께 BW 발행도 단독으로 참여했다고 공시를 통해서 밝혔어요. 요거는 서두에서 말씀을 드렸고요. 그래서 에프에이에 대해 설명을 해주고 있는데, 남윤재 대표가 2003년 세종시에 설립한 회사로요. 감염증 예방에 필수적인 이렇게 판매하는 회사인데요. 생활용품 같은 경우는 여기 엘지생활건강, 유한양행, 3M 등 주요 기업에서 위탁 생산을 맡길 정도로 품질을 인정받고 있고요. 체외 진단 의료기기는 미국, 유럽, 호주 등 다수 국가에 수출하고 있는데, 미국 같은 경우는 에보트의 사실상 독점 공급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요것도 사실은 좀 기대가 돼요. 미국을 어떻게 또 백신이랑 이렇게 또 연관이 될 수 있을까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는데, 그거는 일단 좀 확실하지는 않고요. 어쨌든 여기 보시면 최근 코로나 팬데믹 영향으로 에프에이 기업 가치가 수직 상승을 했습니다. 2019년 90억 원 규모였던 매출 규모가 작년에는 600억 원을 넘어섰고요. 그리고 올해는 약 1200억 원 가량 예상하는데, 어찌되었건 요 팬데믹 때문에 매출 규모가 계속해서 수직으로 퀀텀 점프하고 있는데, 엘비 같은 경우는 올해 항서제약으로부터 리보세라닙에 대한 로열티를 수령을 하죠. 거기에 에프에이 인수까지 합치면 현금 흐름이 대폭 개선될 것으로 보인다고 합니다. 인수합병이 마무리되면 에프에이는 엘비의 100% 자회사로 편입하게 되기 때문에 에프에이 영업이익은 내년 1분기 에이치엘비의 영업이익으로 잡히게 되는데요. 좀 전에도 잠깐 보셨지만 비더블유로 570억 그리고 현금으로 450억 원을 지급을 했잖아요. 근데 영업이익률 1200억 원에 영업이익률 40%만 잡아도 이게 한 번에 450억 원이 한 번에 들어오는 꼴이 되겠네요. 그리고 내년부터는 이제 아필리아가 난소암 치료제로 영국, 독일 등에서 판매가 시작될 걸로 보이는데, 그래서 재무 건전성이 급속도로 좋아질 걸로 보여집니다. 항서 그리고 여기 에프에이 그리고 아필리아 플러스 화진의 주사기도 있겠죠. 그리고 엘비는 중요한 순간마다 진 회장의 적극적인 투자 결정으로 기업 가치를 키워왔는데, 리보세라닙을 개발 중인 엘비는 백신까지 갖고 왔죠. 나노코박스의 글로벌 권리까지 확보했고, 그리고 지트리를 통해서 콜드체인까지 확보를 해서 종합제약 바이오 기업으로 탈바꿈하고 있는데, 이번에 에프에이 인수까지 하면서 위드 코로나 시대에 맞춘 체질 개선까지 이뤄내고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안규용 엘비 부사장은 코로나 시대를 앞두고 높은 기술력과 미래 성장성 및 재무 건전성을 보고 에프에이 인수를 결정을 했다. 그래서 이번 에프에이 인수를 통해서 현금 창출 능력, 서두에도 말씀드렸던 요거를 획기적으로 높일 것이다. 그래서 현재 항암, 자항암, 오백신이라고 말씀드리고 있는데 항암 그리고 백신 사업에 더욱 매진해서 조속히 성과를 거둘 것이라고 얘기를 했는데요. 의의는 좀 전에 말씀을 드렸던 현금 흐름, 현금 창출이 확실히 개선이 되어서 내년도에는 바이오 업종으로 전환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조심스럽게 생각이 드는데요. 무엇보다 여기 조속히 좀 성과를 내줬음 하네요. 그리고 어저께 제가 영상에서 주식은 또 내일 어떻게 되는지 모른다라고 했는데 물론 지금 당장 그렇습니다. 베트남 프레임에 좀 갇혀 있지요. 그래서 요거 좀 해소하는데 시간을 좀 벌지 않았느냐, 이번 인수건으로요. 그렇게 평가가 되고요. 무엇보다 현금 흐름을 개선했다는데 가장 큰 의의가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좀 더 자세한 사항은 제가 장마감 후에 또 다시 찾아뵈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